자, 이번 시간에는 기어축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어축 그리는 방법은 어, 축 그리는 방법하고 거의 유사한데 축단 끝에 자, 기어 이빨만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그냥 제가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체 길이를 내주고요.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자, 치수를 넣어가도록 하죠. 자, 여기하고 여기는 동일선상으로 치수가 같게 만들어주고요. 여긴 십오, 이십삼, 삼십일. 여기 좀 쭉 올려주고요. 자, 전체 치수, 전체 치수 이렇게 넣어주고, 자, 단치수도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이 역전될 수 있으니까 조금씩 끌어당겨 줍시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자, 이뿌리원, 아, 이, 자, 이 끝원에 자, 치수를 넣도록 합시다. 자, 도면에 보면은, 어, <clears throat> 만약에 도면을 보시면은, 자, 확인이 안 되실 텐데, 만약에, 자, 여기 보십시다. 자, 피씨디가 사십팔이고요. 그 다음에 모듈이 이일 때, 모듈이 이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자, offset으로 나갑시다. offset으로, 자, 이렇게 하실 때, 여기하고 여기 간의 치수는 모듈 나누기 이를 하면 됩니다. 모듈 나누기 이를 하면은 일이 되죠. 자, 여기서 자, offset을 나갔을 때, 자, 여기하고 여기 거리는 딱 모듈만큼입니다. 모듈만큼이고, 그 다음에 다시 offset으로 안으로 들어옵시다. 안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하고 여기하고 거리는 모듈 곱하기 이 점 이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사 점 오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치수가 나옵니다. 자, 치수가 사십삼이 되죠. 그럼 여기는 사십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십삼이 된다는 얘기고요. 자, 이 녀석을 지웁시다. 자, 그런 다음에 모형에서 회전으로 자, 확인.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다 자, 이 끝단에다 자, 이쪽 단에다 자, 키를 넣도록 하죠. 키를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자, 동등 조건으로 오, 자, 이십일, 음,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사, 그 다음에 여기하고 이 끝단은 이십일. 근데 자, 이 정도만 되면 완전 구속이 돼야 되는데, 자, 이게 완전 구속이 안 됐죠? 네, 완전 구속하고 여기다 두시고, 여기가 안 맞으니까 좀 쭉 끌어올린 다음에 접선 구속 조건으로 자, 두시고요. 깊이는 삼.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 두 개를 숨기고요. 삭제하시면 안 됩니다. 가시, 가시성을 체크 해제하셔야 돼요. 음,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다 기어 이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자, 원이 두 개가 있었고요. 자, 피씨디는 사십팔이었고, 자, 이 끝 원은 자, 오십이었으니까요. 자, 여기서 선을 자, 보시면 자, 선을 하나, 둘, 셋, 넷. 자, 중심, 저기, 자, 중심선을 그으시고, 여기에 대해서 선을 하나, 둘, 세 개를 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음, 자, 잘라내기, 잘라내기 명령으로, 자, 이렇게 다 잘라주죠. 자, 여기는, 자, 보시면은 모듈 곱하기, 어, 영 점 칠팔오로 하시면 됩니다. 모듈 곱하기 영 점 칠팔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치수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모듈 나누기 이를 하시면 됩니다. 이 나누기 이는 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끝은 이제 모듈 나누기 사를 하면 됩니다. 이 나누기 사로 하시면 영 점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음, 여길 기준으로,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미러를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까지 됐으면은, 어, 자, 홀을 하신 다음에, 자, 삼 점 오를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꼭지점을 여기다 두시고, 자, 이것을 음, 고정. 고정이 아니고, 자, 반지름을 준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자, 대칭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선택하고, 자, 대칭선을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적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어, 이것들은, 자, 여기서 보조선들을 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이 녀석들을 모조리 참조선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자, 요것도 그렇죠? 요것도 참조선으로 바꿔야죠. 자, 그러신 다음에, 자, 중심점 호로 이 점과 이 점을 잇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중심점 호로 이 점과 이 점을 잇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자, 모형에서 돌출 선택하시고 거리는 지정면까지 하십시오. 그 다음에 요 면을 지정을 하면 됩니다. 왜 지정면까지 하냐면 나중에 요 단차가 변하게 되면은 이빨도 거기에 따라 같이 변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자, 모따기로 여기를 모따기 하시고, 그 다음에 못깎기로 영 점 오 여기하고 여기를 못깎기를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겠죠. 자, 패턴으로 자, 피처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고 창에서 선택하셔도 되죠. 돌출, 모따기, 못깎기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회전축을 뭐 X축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를 선택하셔도 되는데, 자, X축으로 하신 다음에, 자, 잇수를 스물네 개로 하신 다음에 확인 하시면은, 자, 이렇게 기어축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마무리 합시다. 마무리로 요 끝에, 자, 센터, 자, 센터 홈을 나타내야겠죠. 구멍으로 counter sinking 사에 육십 도에 삼에 이 하신 다음에, 자, 동심, 동심으로 놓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모따기 일을 하시면은, 자, 기어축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저장, 자, 기어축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자, 기어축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